인사이트 김한솔 기자. 그룹 달샤벳 출신 수빈이 사중추돌 교통사고를 당해 병원으로 후송됐다. 일 수빈의 소속사 이미지나인컴즈는 수빈이 이날 오후 중부내륙고속도로 연풍터널에서 사중추돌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다. 이날 수빈은 지방 촬영을 마치고 오후 스케줄인 엠비엔 미스백 녹화를 위해 서울로 올라오던 중 사고를 당했다. 현재 경찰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이다. 사고 직후 수빈은 인근 병원으로 후송돼 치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. 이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. 이미지나인 검지는 소속 아티스트 수빈의 건강과 안정을 최우선해 향후 일정을 조율할 예정이며 검사 결과에 따라 당분간 일부 스케줄이 조정될 수 있음을 양해 부탁드린다고 덧붙였다. 병원 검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입장을 낼 예정이다. 수빈은 최근 미스백 촬영 중이다. 이 밖에 나야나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중이다. 한 십이월 방송 예정인 웹드라마 위시유를 통해 연기자로 활동 재개를 준비 중이다.